드넓은 평지에 자리 잡은 치콩카 마을, 한적한 풍경을 바라보며 걷는 길에 한 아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어? 그늘 하나 없는 밭한 가운데서 묵묵히 일을 하고 있는 소년. 오, 어. 와, 이른 아침인데. 반지, 미노. <laughs> 이른 아침부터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리네 마. 마 자리 파, 손다마방리야 마을에서 할수 있는 일들을 찾아 간신히 생계를 꾸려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인푸아라는 채소를 따는 중입니다. 이거 이렇게 따가지고 얼마 벌수 있는 거야? 내이거이일다나이우이완이가고이 일주일 다 일하고 이제 500원 받으면 그걸로 뭐 해? 라고아라 겨우 끼니 한 번을 위해 일주일을 바쳐야 하는 삶. 작은 어깨에 짊어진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었습니다. 허리를 필 새도 없이 뜨거운 햇볕 아래 하루 6시간 이상을 일해야 이 넓은 밭을 일주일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일도 항상 있는 건 아닙니다. 한 방만 흰 알이 쌓인 길에 오면 오므로... 사이코알루라고 한병 과태기라고 한병 유니고라 거에 말고 아젠가 건 심하게 하겠지라고 마가 하나 먹어봐 한번넣어라고어 이거 우리 가지 인데 날이 <놀람> 날판 사니 양보음 제대로 된 식사는커녕 겨우 허기만 면하는 정도입니다. 일이라도 얼른 끝내주고 싶은 생각에 속도를 내봅니다. 부지런히 열매를 따서 모아보지만 생각보다 커다란 포대는 좀처럼 채워질 기미가 없는데요. 한참을 쉬지 않고 일해서 겨우 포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내일에 보시죠. 이 모는가 수고하시고 이제 안군네.